안녕하세요, 외눈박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다시 짜쿠로 돌아와서 MS06R A1 zaku2 UMA LIGHTNING Custom입니다. 말 그대로 이제 유마 라이트닝이라는 그 에이스 파일럿의 전용기란 얘기죠. zaku2 고기동형이고요. 보시다시피 뭐 다 똑같습니다. 색놀이죠. 그냥 제 편하게 말씀드리면 색놀이 버전인데, 여기 그 파란색이 상당히 멋져요. 예, 일반 그 짜쿠에서는 잘 안 쓰는 컬러잖아요. 이 컬러 자체가. 백팩도 보면 저렇게 하얀색이 추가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부분에 이쪽 보면 하얀색과 또 파란색, 그 다음에 검정색 뭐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죠. 예, 그리고 일단은 여기 들어간 그 데칼이나 그런 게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델피 데칼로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안테나 부분에 이 밑부분은 제가 그냥 부분 도색을 해준 거예요. 저기를 데칼로 붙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데칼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저거는 간단하게 그 도색을 해줬고요. 일단 보시다시피 뭐 모든 기체가 마찬가지예요. 전투기도 그렇잖아요. 전투기도 언론군이 들어가고 하면 육군, 뭐 들어가면 해군, 뭐 이렇게 공군 이렇게 나오듯이 솔직히 짜쿠도 똑같은 고기동형인데 뭐 안테나 좀 다르게 하고 그 색분할 좀 다르게 하고 데칼 좀 다르게 붙여주면 뭐 다른 놈이죠. 뭐 다른 녀석이죠. 그래서 다른 그런 느낌이 나는 거죠. 여기 보시면 여기 딱 이렇게 별 이런 데칼도 굉장히 멋있고요. 뭔가 이렇게 그 격추시킨 그 숫자 표현하는 옛날 2차 대전 에이스 파일럿들이 했던 뭐 그러한 분위기도 나고 상당히 컬러 조합이 괜찮은 키트입니다. 그래서 만들면서도 이 컬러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녀석이에요. 네. 그리고 눈은 보시면 제가 이제 다 그 들어있는 클리어 부품이 아니라 클리어 부품 위에 말 그대로 그 스티커로 붙이는 거 있잖아요. 이게 그 볼록한 거, 그걸 사다가 딱 붙였어요. 말 그대로 그 아이들 막 갖고 놀 때 쓰는 그런 걸로 사서 이렇게 딱 붙여서 좀 더 뭔가 진짜 카메라 렌즈 같은 그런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한 거죠. 지금 여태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외눈박이들 다 요거로 적용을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네요. 네, 요렇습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, 위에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평면이 아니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쿠 대장기, 카메라가 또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요? 자쿠 말 그대로 에이스 파일럿 시리즈 MS 06R 1A zaku 2 UMA LIGHTING CUSTOM, 말 그대로 유마 라이트닝 전용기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쿠는 계속 만들어도 질리지가 않죠. 그래서 한번 자쿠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녀석 한번 구하셔서 조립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